안녕하세요. 북큰북큰입니다. 어느새 3월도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꽃샘추위라고 하기에는 너무너무 바람이 세게 부는 주말이었는데요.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처음에 새해에 다들 목표 세우셨었죠? 지금 얼마나 지켜지고 있으신가요? 지금 3월이 되니까 조금씩 이제 그 열정이 뭔가 빠질 때가 됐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매해 올해의 목표를 세우고 중간중간 점검을 해보는 편이기는 합니다. 처음에 이제 열정에 차서 시작했던 것들이 시간이 갈수록 뭔가 힘이 점점 점점 빠지기 쉬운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강력하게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는 책 한 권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개리 비숍의 시작의 기술입니다. 이 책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 이 책을 읽은 지는 좀 되었어요. 그런데 이 책에서 이제 주는 메시지가 어떤 자기 개발서보다도 훨씬 더 강하고 확실하게 저한테 꽂혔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지나도 저한테 계속해서 이제 마음에 남아있는 그런 책이에요. 따뜻한 말로 이제 토닥토닥 해주는 거 아니고 듣기 좋은 말 이런 거 없어요. 그렇게 토닥토닥 해주지 않고 그냥 팩트로 팩폭을 때리는 약간 뼈가 아픈 그런 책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방식이 저한테 더 와 닿았어요. 그래서 이제 기억에 오래 남는 것 같은데, 일단 이 책의 핵심 같은 경우는 당신이 행동하지 않는 이유는 지금도 살만하기 때문이다. 입니다. 어때요? 너무 팩폭 아닌가요? 뼈 때리지 않나요? 저한테 이제 강하게 다가왔던 문장들 몇 가지 살펴보자면, 일단 37페이지에 당신의 삶은 당신이 참고 싶은 만큼이다. 지금 이제 이 문장을 읽고 제가 이제 들었던 생각이, 반대로 얘기해 보자면 내가 정말 지금 현실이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면 그걸 바꾸기 위해서 어떻게든 강력하게 행동을 했겠죠? 근데 지금 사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그렇게 행동하지 않고도 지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152페이지에 당신은 당신의 생각이 아니다. 생각이 아니라 행동이 나를 규정한다. 입니다. 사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생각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 말도 누구나 할 수 있고, 아, 나는 이러고 싶어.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 앞으로는 이렇게 할 거야. 근데 이렇게 말만 하는 거는 마치 예전에 서태지와 아이들 노래 가사처럼, 약간 여기서 나이가 나올 것 같은데 그 노래 가사처럼 그대는 방 한 구석에 앉아 쉽게 인생을 얘기하려 한다.
이거잖아요. 누구나 이제 머릿속에 큰 꿈과 로망이 있는데 실제로 행동하는 사람은 이제 몇이나 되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주변에서 그렇게 본인이 생각하는 거를 위해서 강력하게 행동하는 사람 몇 명이나 보셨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약간 손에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리고 196페이지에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면 현재를 살게 된다. 그러니까 정말 이거는 약간 수동적인 그냥 사라지는 삶을 살게 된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런 메시지를 정말 뼈저리게 제 생활에서 한번 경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얘기를 조금 드리자면 작년에 제가 건강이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계속 살이 빠졌다 쪘다 빠졌다 쪘다를 반복을 했어요. 그렇게 반복을 하고 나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더 이상 살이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찐 상태에서. 그래서 간헐적 단식도 하고 공복유산소도 하고 정말 별의별 방법을 다 썼는데도 체중이 전혀 빠질 생각을 안 해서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한때 유튜브를 핫하게 달구었던, 지금도 조금 핫한 것 같기는 해요. 박용우 박사님의 4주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제가 이제 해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총 4주를 진행을 해가지고 5kg를 감량을 했고 체지방이 더 감량이 많이 됐어요. 근 손실이 거의 없었고 오히려 더 올라갔었죠. 그 방법을 잘 지키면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4주가 끝나고 2주 정도 조금 쉰 다음에 휴식기를 가진 다음에 다시 2주 정도를 진행을 해서 3kg를 더 뺐어요. 그러니까 총 8kg를 뺀 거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1kg 정도를 유지하면서 이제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궁금했겠어요. 그렇게 이제 살을 뺐으니까, 다이어트에 성공을 한 거니까. 근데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식단이 90%예요. 특히 완전 초반에 당과 탄수화물을 굉장히 엄격하게 제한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람들한테 그 식단표를 보여주면서 추천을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의 반응은 아, 나 이렇게는 못해 였어요. 근데 그 말이 저한테는 어떻게 들렸냐면 살은 빼고 싶지만 이렇게까지 행동하고 싶지는 않아 로 들렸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맛있는 거를 못 먹는 스트레스보다 살이 찐 상태의 스트레스가 훨씬 더 크게 다가왔기 때문에, 정말 훨씬 더 크게 다가왔기 때문에 식단을 진행하는 게 그렇게 힘들지가 않았어요. 나는 지금 이 상태를 바꾸고 싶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성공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책의 메시지가 생각이 났고, 아, 내가 정말 현재를 바꾸고 싶으면 강하게 행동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말뿐인 거다. 라는 거를 정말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면 표지에 침대에 누워 걱정만 하는 게으른 완벽주의자를 위한 7가지 무기라고 써있거든요. 정말 뼈 때렸어요. 저의 뼈를 때렸어요. 맨날 침대에 앉아서 제가 MBTI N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런저런 망상을 너무 많이 하는데 약간 저를 혼내준, 호되게 혼내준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무언가를 시작하는 게 어려우시고 행동력, 특히 행동력이 정말 약하신 분이라면 내가 원하는 게 뭔지 깊이 생각해 보고 이 책의 메시지를 함께 흡수를 하신다면 동기부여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꾸 thumbs up 하는 거 보니까, 엄지를 올리는 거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저의 나이가 조금 드러나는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러면 다들 이 오늘 소개해드린 시작의 기술 흥미가 생기셨기를 바라고, 혹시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시면 저에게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책 이야기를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